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 대통령이 화해를 함에 따라서 프리장에서 테슬라는 약 이에서 삼 퍼센트 올라갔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관세를 이 주 안에 부과하겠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지수가 하락하였고, 그 과정 속에서 테슬라는 상승분을 내놓았던 하루였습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사실 빅테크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기업들이 하락했는데요. 매크로와 테슬라는 지금 이제 어떠한 상태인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실 어젯밤에도 테슬라에 대한 분석을 하는 과정에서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력 그 자체만으로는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거시경제의 이유로 단기적인 변동성을 겪을 수 있으니 이제 다시 지켜봐야 할 때라고 분석을 드렸는데요. 제가 왜 이제 다시라는 단어를 사용했는가부터 매크로가 지금 제시하고 있는 리스크부터 먼저 파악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에스앤피 오백을 기술적 측면에서 보자면요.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 라이징 웨지 패턴을 그리고 있는 상태로 이것은 하락 패턴이기에 주가가 조정을 받아도 이상할 게 없는 패턴이며 알에스아이는 이렇게 칠십은 아니지만 육십오로 낮지는 않고 볼린저 밴드 관점에서 바라봐도 이렇게 어퍼 밴드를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 자체적으로 봤을 때 손익비는 낮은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 주 안에 일방적인 관세율을 설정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관세라는 것은 미국 경제에 부담을 가한 것이기에 특히나 금값이 상승했고 달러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 하방력에 나름 촉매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달러는 어느새 구십칠 달러가 되면서 다시 전저점을 테스트하러 하고 있는 상태인데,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달러와 테슬라를 오버랩 시켰고 이것을 통해서 저희들이 볼 수 있는 것은 달러와 테슬라가 동일한 상관계를 갖고 있으므로 달러의 하락은 테슬라에게는 안 좋겠구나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예시를 테슬라로 잡아서 그렇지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을 겹쳐봐도 달러와 동일한 상관계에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을 valuation 측면에서 봐도 사실 에스앤피 오백은 지금 싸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사 배의 피이 멀티플을 받고 있는데 약 십 년에 걸쳐서 에스앤피 오백이 받은 평균 피이 멀티플은 여기 이십일 점 오공 배로 파란색 줄보다 지금 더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더 올라간다는 것은 악재가 없고 꾸준한 호재가 나왔을 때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봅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다른 나라들을 상으로 이 주 안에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라는 말을 하였기 때문에 기업들은 CAPEX를 섣불리 늘리지 못한 상황이고, CAPEX를 늘리지 못하면은 지금 에스앤피 오백의 earning per share와 매출액 성장률이 상승하지 못하고 내려가고 있듯이 이 흐름이 지속이 되면은 증시 또한 하방력에 더 크게 노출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테슬라에 잡힌 세력들의 옵션 포지션은 불투명한 상태입니다. 물론 오늘 밤에도 제가 바로 멤버십 분들께 추가로 업데이트를 드릴 예정이긴 합니다만, 일단 지금 현재를 기준으로 삼백이십 달러가 지지선 역할을 하고 삼백오십 달러가 저항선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어디 쪽으로 방향이 잡히냐는 시장이 로보택시와 매크로 중 어디 쪽으로 좀 더 힘을 실어주냐에 따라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영상 초반에 제가 이제 다시 지켜봐야 할 때라고 말씀드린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저 개인적으로 로보택시와 이러한 매크로 상황 중에서 시장이 어디 쪽에 손을 들어줄지는 알 수가 없다는 것도 있지만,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렸다시피 유월 십일 삼백 달러 초반의 가격대에 이미 일 차 매수를 했고요. 일 차 매수를 했을 때 당시 테슬라가 위치했던 섹터별 수급 현황은 가장 약함의 초입 부분으로 여기 가장 약함으로 계속 갈지 아니면은 매크로와 테슬라 자체적 펀더멘탈의 상황이 좋아지면서 여기 강함 쪽으로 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초입 부분에서 일단 여기 일 차 매수를 하고 어디 쪽으로 나가냐에 따라서 대응 방법을 정하겠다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입니다. 테슬라가 어디 쪽으로 갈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겠지만 이미 삼백 달러 초반대에 일 차 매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크로와 로보택시 둘 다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강함 쪽으로 올라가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이전에 매수한 것들이 올라서 나쁠 건 없는 것이고 당연히 매수를 하진 않고 지켜보는 것이고요. 로보택시보다 시장이 매크로의 악재를 더 크게 받아들여 지수가 하락하고 그 과정에서 테슬라가 약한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여기 가장 약함의 모서리까지 내려갈 것이고 그럼 테슬라 이 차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긴다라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제가 다시 지켜봐야 할 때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며, 이러한 지표들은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께 매일 업데이트 드리는 만큼 혹여라도 숙제를 꾸준히 하시면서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고정 댓글을 통해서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나 신서학게임 텔레그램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테슬라 분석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장기적으로 테슬라의 주가는 펀더멘탈에 수렴합니다만 좋은 위치에서 테슬라 주식을 사 모으기 위해서는 테슬라에게 구체적으로 어떠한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테슬라와 엔비디아의 옵션을 비교해 놓은 지표로 테슬라는 파란색이고 엔비디아는 하늘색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테슬라의 주가가 한때 폭등했었을 때가 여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대였고 엔비디아 주식이 에이아이 수혜주로서 등극하면서 폭등했을 때가 바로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이었습니다. 주가가 폭등했었을 때 옵션 물량들을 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랐을 때마다 옵션 세력들의 물량이 모이면서 상승에 기여를 했다는 것을 이 지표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의 상태를 봐야 합니다. 지금 옵션 쪽은 엔비디아보다는 테슬라 쪽으로 더 많이 몰려있는 상태입니다. 즉 상승과 하락에 있어서 테슬라가 더 많은 변동성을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일단 옵션 시장 측에서 테슬라를 더 선호하는 이유는 이미 엔비디아를 상으로는 약 이 년에 걸쳐서 주가를 상승시킴으로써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매우 커졌고 옵션 입장에서는 주가를 올리는 것이 테슬라에 비해서 더 힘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엔비디아가 나쁜 회사라는 의미는 결코 아니므로 오해하진 않으셨으면 하고요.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테슬라 바라봤을 때 옵션까지 더해서 바라봐야 하고요.
옵션 세력들의 포지션을 기반으로 계속 보다 좋은 위치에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서포트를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매크로 관점에서 테슬라는 일단 지켜봐야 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에스앤피 오백과 레버리지에 수반되는 비용과의 상관관계인데, 한참 증시의 전망이 좋았을 때는 다들 레버리지를 사용하면서 투자하려고 한 만큼 레버리지에 대한 비용이 이렇게 매우 높았다라면은 지금은 불확실성 때문인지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투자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이렇게 매우 저렴해진 상태입니다. 두 개의 방향성은 함께 가기 때문에 지금 증시에 있어서 이러한 현상은 좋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관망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영상을 마치기에 앞서서 에어 인디아의 보잉 항공기가 이륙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 충돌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따라서 보잉의 주가는 팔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지난 과거에도 한때 알래스카 에어라인 문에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과 같이 보잉의 주가가 이렇게 쉬지 않고 올라가다가 크게 하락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삼월 달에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저평가이면서도 성장률이 매우 좋을 것이라고 예측되는 보잉을 분석드리고 난 뒤부터 저점 대비해서 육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번 악재는 앞으로도 가늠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전부 익절을 하고 exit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너무 비극적인 이벤트인 만큼 고인의 명복을 빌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